오늘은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매우 특별한 제사 제도에 대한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로서 민족 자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신정 국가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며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율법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율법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종교적인 방법, 어떠한 제사 의식을 통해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는 내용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죄를 용서받기 위해 드려지는 제사 의식을 속건제 혹은 속죄제라고 불렀는데, 이 제사 의식은 죄를 범한 사람이 언약궤가 있는 성전에 나아가 짐승을 바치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죄를 범한 사람이 짐승을 바치면 제사장이 그 짐승을 받아 짐승을 죽이고 제단 위에서 불태웠습니다. 이 제사 의식은 사람의 죄를 짐승이 전가받아 사람이 받아야 할 죄의 심판을 짐승이 대신 받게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죄를 범하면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을 성전에 바쳤고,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짐승을 죽임으로 사람들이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이러한 제사 의식은 먼 훗날 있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짐승은 피조물로서 인간의 모든 죄를 완벽하게 용서하기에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 속건제와 속죄제를 드린 이후에도 여전히 죄를 지었습니다. 용서의 제사를 지낸 후에도 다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자신들이 지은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를 반복해서 드려야 했습니다. 즉 사람들은 끊임없이 죄를 짓는 존재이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야 할 짐승을 바치는 일을 자신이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반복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게 되면서 더 이상 이러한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완벽한 제물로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게 되시는데, 이때 영원한 용서의 제사가 단번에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반복해서 죄 용서함을 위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와 공로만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구약시대의 사람들처럼 제사를 드릴 필요 없이 십자가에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 나를 용서하기 위해 그분의 생명을 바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율법에 기록된 구약의 제사 의식을 예를 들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왜 예수님이 필요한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왜 예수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믿는 성도인 우리들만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모든 인간들이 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하는지, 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셔야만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첫 번째 이유, 그것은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에서 택한 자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에는 개인을 위한 제사가 있고 이보다 더 특별한 제사, 민족 전체를 위한 제사가 있습니다. 개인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는 날짜에 구애받지 않고 항상 이루어졌고 일반 제사장들이 집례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는 일 년에 단 한 번만 진행되었고 이 제사는 대제사장이라는 직분을 맡은 사람이 집례했습니다. 일 절의 내용이 바로 민족 전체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에 대한 내용으로 대제사장만 이 제사를 집례할 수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특별한 제사를 집례하는 대제사장조차도 아주 큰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용납할 수 있다는 말의 의미는 대제사장 본인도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아무리 특별한 직분자라 할지라도 그 역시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대제사장 본인의 죄를 사함받기 위해 제사를 드린 후에 민족의 전체 죄를 용서받기 위한 제사 의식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즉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택함받고 부름받아 민족을 대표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였지만 그 역시도 다른 죄인들처럼 연약한 존재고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높고 특별한 직분을 가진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결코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간혹 목사님이나 사역자들 중에 자신이 큰 목회와 큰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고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주신 매우 특별하고 신비한 경험과 체험을 했기에 다른 사람들과 영적인 급이 다르다는 교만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위의 말씀의 근거로 대제사장도 연약한 죄인이기에 교만해서는 안 됐듯이 아무리 이 땅에서 크게 성공하고 인정받는 목사나 사역자라 할지라도 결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들 역시도 하나님 보시기에 한없이 연약한 피조물이고 허물 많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매우 특별한 직분자였지만 그들도 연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이처럼 대제사장조차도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다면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더 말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연약한 인간들, 모든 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최고 은혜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 그것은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연약한 죄인이란 사실을 겸손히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은혜의 최고의 절정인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리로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두 번째 이유는 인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제사라는 의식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죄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영원한 저주와 형벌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없었고 제사장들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즉 하나님과 죄인 사이를 연결해 주는 일을 제사장들이 감당했던 것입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한 개인의 죄를 담당하는 중보자였고 대제사장은 한 민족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중보자였습니다. 당시 일반 제사장들의 숫자는 여러 명이었고 대제사장은 당대 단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다수의 일반 제사장이든 한 명의 대제사장이든 이들은 모두 아론이라는 사람의 후손들입니다. 아론은 모세의 형이었는데 출애굽 당시 하나님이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임명하시고 그들의 아들들을 일반 제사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 후로부터 모든 제사장들은 아론의 후손들에게서 나왔습니다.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의 가문으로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배웠듯이 이러한 제사장들조차도 인약한 피조물이며 죄인이기 때문에 완전할 수 없었습니다. 동시에 짐승의 생명을 대신 바치는 제사라는 종교적 의식과 제도도 완전한 죄 용서를 위한 방법이 될 수 없었습니다. 제사 때 바쳐지는 짐승도 인약한 피조물이고 이 제사 의식을 집례하는 제사장 역시도 인약한 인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실을 아시고 부족하고 인약한 인간들에게 중보자의 역할을 영원히 맡기지 않으셨습니다. 아론의 자손들, 인간의 제사장들이 제사 의식을 통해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임시적인 조치였습니다. 즉 이 땅에 속한 존재들에 의해서 죄 용서를 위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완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신적 존재를 죄 용서를 위한 중보자로 예비하십니다. 본문 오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중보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에 속한 인약한 존재들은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었기에 하늘에 속한 예수님께서 중보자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사실 구약의 모든 종교의식과 제사 제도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실 대속의 사역에 대한 그림자였습니다. 구약의 모든 율법의 가르침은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가장 완전하고 완벽한 중보자 예수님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 직분을 받아 모든 제사제도를 관장하는 대제사장도 완전한 중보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가 하나도 없는 의인으로 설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직분자로 부름받았던 대제사장도 인약한 존재라고 성경은 증언했는데 하물며 우리 같은 일반 사람들은 얼마나 더 심각한 상태입니까? 우리는 죄인 중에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기는커녕 당장 떨어질 하나님의 엄중한 분노와 심판을 각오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한 중보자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들을 대신해서 제사장들이 나아갔듯이 죄인 중에 죄인이요 지옥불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완전한 중보자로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제사장 같은 사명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피조물이고 동시에 너무나도 악한 죄인이기 때문에 완전한 중보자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의의 기준에 부합하지 못한 죄인 중에 죄인들입니다. 악인 중에 악인들입니다. 구약시대 때 인간의 중보자로 잠시 쓰임받았던 아론의 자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 부름받은 일반 제사장들이나 대제사장 역시도 영원한 중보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들도 연약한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들 역시 완전하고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필요했습니다. 아론의 혈통으로도 제사장의 직분으로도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로 나아갈 수 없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그 어떠한 것으로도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완전한 제사장이요 영원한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의 의로움이나 종교적인 열심이나 공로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이유와 근거는 오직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들, 이 예수님 안에 속한 자들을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해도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직접 부르지 않고 예수님을 통해서 부르셨습니다. 다른 위대한 선지자나 예언자, 능력 많은 목회자나 사역자를 통해서 우리를 택해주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사람이나 존재를 의존해서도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대속의 공로를 의지하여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 세 번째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본문 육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으니, 이 말씀에서 예수님을 멜기세덱 제사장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시대 때 존재했던 제사장의 이름입니다.
원래 공식적인 하나님의 제사장은 모세 시대 때 세워집니다. 모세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아브라함이 죽은 후 수백 년이 지나 등장한 사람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광야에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는데 이때 레위 지파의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 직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제사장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레위 지파에 속한 아론의 자손들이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은 모세 이전의 사람, 율법이 기록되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선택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멜기세덱이 어디서 태어났고 어떻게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선택받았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아 매우 놀랍고 신비로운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제사장으로 비유한 것은 예수님이 그만큼 신비하고 놀라운 분이시며 한 발 더 나아가 시작과 끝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영원한 제사장이요 중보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사장 직분은 그 가문의 아들들이 계승하는 것이므로 부모가 제사장이면 아들이 자연스럽게 제사장 직분을 물려받습니다. 이렇게 세대와 세대를 이어가면서 제사장 직분을 계승하는 것은 사람이 유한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제사장 직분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도 사람인지라 나이를 먹으면 죽게 됩니다. 성경은 죄의 값이 사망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불완전한 존재이며 동시에 죄인이란 증거입니다. 제사장 역시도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또 위대한 선지자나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죽게 되는데 이는 그들 역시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죄인이란 증거입니다. 인간 제사장들은 죄와 죽음에서 자유할 수 없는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완전하고 영원한 중보자가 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이 완전하고 동시에 영원한 중보자를 준비하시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란 그분이 하나님 곁에서 우리의 완전하고 영원한 중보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죄 많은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를 변호해 주실 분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정죄와 형벌의 심판의 자리가 되지 않고 은혜의 보좌가 되게 하실 수 있는 분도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사이비 이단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뉴스에 보면 요즘 한참 통일교나 신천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얼마 전에는 제이엠에스라는 이상한 이단들도 나왔습니다. 참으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러한 사이비 이단에 빠져 가정이 파탄나고 인생이 파탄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가장 끔찍하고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사이비 이단에 빠진 이들이 이 땅에서만 고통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 이후에서도 저 세상에서도 영원한 고통과 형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조심하고 유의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 유일한 중보자, 유일한 구원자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완전하시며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과 동등되신 창조주이십니다. 세상에 다른 것을 의지하거나 그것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고 그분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이 땅의 사람들은 우리를 속이고 배신합니다. 때론 가장 가까운 사람들도 우리를 실망시키고 마음에 상처를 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사랑은 하지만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완전히 만족시켜 줄 수 없고 영원히 책임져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한 분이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배신하거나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완전히 만족시켜 주시고 영원히 책임져 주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칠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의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많은 고통과 고난을 각오하셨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모든 죄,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와 형벌을 십자가에서 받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단순히 육체의 고난과 고통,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수치만 참으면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거룩하신 예수님이 진짜로 죄인이 되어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저주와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영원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창조주로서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성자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완전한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께 버림받게 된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직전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라고 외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진짜로 버리셨습니다. 그만큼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저주와 심판은 원래 우리가 받아야 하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그 고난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이 모든 심판과 저주를 대신 받으신 이유, 그분의 생명을 버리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심판받아 버림받게 되는 끔찍한 고통을 감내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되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기꺼이 행하신 이유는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분의 생명과도 같이 존귀하게 여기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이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 역시 그 은혜와 사랑에 합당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고 위로자와 도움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리고 인생 이후의 삶, 저 세상에서도 영원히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사 우리를 책임져 주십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에서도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사랑과 은혜로 돌봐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 앞에 우리도 그 사랑으로 응답할 수 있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그분께 의탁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